이렇게 그려야겠다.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렇게 먹었고요. 저, 뭐 할래? 이제 뭐 할래? 노래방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먹방은 공차의 뻘뽑기 야르. 음, 음,
음, 이게 제일 낫다.
음, 어, 매워.
내 진호랑
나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니까.
제 일자
아무도 믿지 말 것. 야, 근데 이거 맞냐? 이랬는데 아저씨였어.
나랑 김준 개쪽에 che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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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 check please check.
보셨어? <laughs> 저희 지혜가 살 빠졌어요. 어. 어. 하나, 둘, 셋. <laughs>
번호가 안 따는 이유는 단 한 가지.
미친지! 이렇게 살아! 한국의 주차장. 아씨. 어이, 지나가는 섹시퀸.
어이, 거기 섹시한 여자.
어이, 달랑달랑 귀여운 여자. <laughs>
뭘 찍어. 빨리 와.
응. 귀여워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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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. One, two, three.
진짜. 어차피 바나나니까 끝에, 끝에 끌고 와야 될 것 같은데, 그냥.
와, 존나 안 들어간다. 이거? 아니면 이 끝? 여기 끝?
그냥, 그 위에.
여기?
어.
아, 근데 얘 안 될 것 같은데? 찍으면 뭐해? 아니, 이제 찍으면 뭐하냐고!
우와, 뽑았잖아!
뭐 먹을 거야?
난 순대
추베르 하나, 둘, 셋.
배로.
아, 아, 서로 해야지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내장을 먹어?
내장 왜 안 먹어? 너 순대 먹, 먹을 적이 없어. 순대 먹지 마.
아, 감사합니다.
애초에 순대 자체가 이거 내.
음. 음. 진짜 맛있네. 쫄깃하다.
응. 아빠 저녁 어떻게 해결해? 뭐, 이렇게 집에 안 들어오면 어떡하나?
떡볶이, 순대, 야르. 주인이 없네? 이 가게 주인은 어떻게 인사할래, 마무리? 음,
빨리 이제.
바이, 再见.